지난 시간 엔젤 랩을 리뷰에서 삭제되었던 더게임 스피노케라톱스가 재출시를 할 것이라 예고했었죠. 드디어 인게임에 부활했습니다. 사이드 미션, 이걸 깨면 해금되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재료들을 만렙 찍어놨기 때문에 이거 안 해도 됩니다. 재료는 스피노 2세대와 시노케라톱스. 와, 이거 제가 이전에 스피노케라톱스가 처음 유출되었을 때 올린 영상 보니까 2022년 12월 13일이더라고. 그러니까 이 스피노케라톱스가 유출된 지 2년이 지나고 나서야 인게임에 풀린 겁니다. 2년 감옥살이 하느라 고생했고 이제 해방시켜 줍시다. 나와라 스피노케라톱스! 야, 이거지. 와, 진짜 너 보고 싶었다. 아, 참고로 카프로닥틸루스는 아직 무기징역 상태입니다. 자, 10레벨이 되면 체력 2516에 공격은 1064. 눈이 빨갛네. 색깔은 얼라이브에 있던 스피노케라톱스에 비해서 조금 더 어두운 색을 가지고 있네요. 자, 가격 80,920 DNA. 싸다고는 못하겠어. 솔직히 8만부터는 비싼 영역의 가격인데 그래도 스피노케라톱스의 성능 생각하면은 나름 합리적입니다. 자, 2tier 진화. 색깔이 갈색 계열로 연하게 바뀌네요. 아, 근데 뭔가 락스 뿌린 것 마냥 색이 좀 바래진 느낌이네. 20레벨이 되면 체력 4300, 공격은 1822. 자, 바로 3tier 진화. 와, 색깔이 좀 초록색으로 바뀌었네. 그래도 20레벨 때 모습보다는 더 괜찮네요. 알록달록 해가지고. 30레벨이 되면 체력 6569, 공격은 2700. 최종 티어 진화갑니다. 이야, 이거지. 아니, 겁나 간지나는데? 그래, 이런 혼종을 원했어. 티라놀로포를 삭제했으면은 솔직히 말해서 불만 갖는 사람 크게 없었을 것 같긴 해. 어차피 얼라이브에 있는 혼종이었으니까. 근데 이렇게 멋있던 혼종을 무려 2년 동안이나 유기를 시켰다는 게 그냥 어이가 없다. 와, 아까는 갈색이었던 윗부분 피부색이 완전 새빨간색으로 포인트를 딱 줘버렸네. 그리고 전체적인 색깔은 초록색. 빨초 조합인가? 약간 크리스마스 시즌에 딱 어울리는 색깔인 것 같습니다. 설마 그걸 크리스마스 노리려고 일부러 12월에 낸 건가? 만렙 진화시 체력 9294, 공격은 무려 3900. 일단 제가 좋아하는 공격에 조금 더 치중된 밸런스형인 것 같습니다. 얼라이브에도 약간 붉은색의 스피노케라톱스 스킨이 있는데 얘가 색깔 더 이쁘게 잘 나온 것 같네. 시노스피노라고도 불리는 스피노케라톱스는 시노의 DNA와 스피노 2세대 DNA를 결합하여 만든 혼종 공룡.
스피노케라톱스는 되게 온순한 혼종이고 수컷이 암컷보다 온순한 것으로 보이지만 그건 단순히 개별 공룡 성격의 차이일 수도 있습니다. 일단 엔젤 레블에서 알 수 있듯이 엔젤이 뿔이 조금 뭉툭하고 동글동글한 인상을 가지고 있으면 레블이 수컷답게 조금 더 날카로운 인상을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서는 암컷이 더 온순하다고 나오네. 자, 스피노는 잡식성 공룡입니다. 이들은 주로 식물을 먹지만 때때로 물고기를 먹기도 합니다. 이거는 에볼루션 2 하면서 알게 되었죠. 스피노케라톱스 방사시켜봤는데 풀을 먹기도 하는데 물고기 급식기를 넣어줘야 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생긴 애가 물고기를 먹으면 조금 어색하긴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시노케라톱스와 닮았는데 스피노 특유의 돛을 그대로 물려받아 독특한 생김새를 갖게 되었습니다. 생물 하나만 넣고 스피노케라톱스로 all kill 가겠습니다. 자, 나와라 스피노케라톱스. 일단 1공격부터 넣어. 자, 한 대면 바로 죽죠. 나이스. 완벽하게 방어했고. 2공 넣어도 되긴 하는데 이번엔 3공 모션 가자. 그리고 올충전. 예. 들이받기 공격! 마지막 남은 파라 2세대 너는 필살기로 끝내주겠다. 자, 콤피가 벌어다준 8포인트로 스피노케라톱스의 필살기 공격! 바로 한번 딱 불러주고 몸통 박치기!
병신을 만들어주겠다.
이왕 캐시전투까지 대비시켜보죠. 2라운드까지는 스피노케라톱스 아껴가면서 미리 깨놨습니다. 마지막 라운드는 상대 조합이 어떻던 간에 스피노케라톱스로 이겨보자. 예? 와, 체력 26,000, 체력 24,000, 체력 21,000? 체력이 죄다 2만이 넘어? 심지어 상대 익룡도 없어서 스피노케라톱스로 뭐 쇼부 보기도 어렵다. 이거 무리생물 넣고 인도랩터랑 뭐 스콜 2세대 이 조합으로 딜 우겨 넣으면 아주 쉽게 깨거든요. 근데 스피노케라톱스를 하나 포함을 하고 조합을 짜서 깨기에는 너무 빡센데? 이러면 무리생물을 아예 넣지 않는 전략으로 가보자. 무리생물이 포인트 쉽게 벌고 날먹이긴 한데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그만큼 상대도 턴을 쉽게 벌어줘. 내가 포인트 쌓을 동안 상대도 포인트 쌓으면 되니까. 근데 상대가 AI이기 때문에 보통 방어보단 공격을 많이 들어와요. 근데 여기서는 무리생물 쓰기가 좀 애매하다. 체력이 이렇게 높아버리면은 4턴까지 상대가 공짜 턴을 벌어주게 되는 셈이니까 스피노케라톱스를 하나 넣을 거면은 앞에 두 녀석은 최강 녀석들로 상대를 해야 할 것 같아. 자, 이 조합으로 갑니다. 기가토가 20 돌아와도 안 죽죠. 일단 포인트 쌓아. 4공격으로 한번 피 좀 깎아볼까? 아, 이러면 손해인데? 그래도 일단 3공 다 들어오면? 아, 20만 들어왔어. 오, 나이스. 그러고 보니까 내가 방어를 안 했기 때문에 상대가 30 들어왔으면 죽었겠네? 이건 기회다. 상대 1포인트 남아있으니까 취소타로. 자, 40 넣어주고 2충전.
와, 최종 보스급 기가헌터 처치. 네, 이러면 나이스. 유오플러가 포인트를 좀 많이 썼죠. 상대 1포인트밖에 없어. 스콜 2세대가 여기서 최소타를 40 넣어주고 2충전.
예.
잠깐만, 이러면은 앙플토쿠스가 아, 포인트를 충전했구나. 그렇지, 50 다 들어와야지. 야, 나이스. 이러면은 스피노케라톱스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꽁승인데? 스피노케라톱스 만렙 리뷰인데 정작 버스는 지가 타버리는. 자, 오늘 주인공의 공격 마무리. 자, 스피노케라톱스의 총평가. 첫 번째, 우선 외형. 얼라이브의 스피노케라톱스 엔젤 레블에게 볼 수 없었던 빨강 초록 패턴의 화려한 색상, 그리고 더 커진 뿔장식 아주 마음에 드네요. 두 번째, 2년 만에 출시. 거기다가 삭제되어서 아예 볼 수 없을 뻔한 혼종이라 그런지 양소혼종 박애 리뷰할 때만큼 반가웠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성능. 이건 포효테식 원칙에 따르면 초식 1왕이 맞습니다. 저는 캐시 가속 효율을 제일 첫 번째로 따진 데다가 체력보단 공격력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입장에서 아모마타보다 싸고 공격력 높고 가성비 효율 잘 나오는 스피노케라톱스를 초식 최고의 사기 혼종으로 등극하고 싶네요. 요즘 혼종 다시 출시하는 거 보니까 루디아가 정신을 차린 건지 혼종이 역시 돈이 된다라는 걸 깨달은 건지 모르겠는데 뭔가 오리지널 더 게임 혼종인 카프로닥틸루스는 안 내고 스피노케라톱스나 스콜 2세대, 콤프소베나토르 이런 얼라이브에 이미 있는 녀석들을 재탕하는 거 보니까 예전에 직원들 잘랐다고 해서 얼라이브 쪽 제작진이 더 게임에 좀 너무했나 싶은 생각도 드네요. 물론 이건 제 뇌피셜입니다. 자, 스피노케라톱스 해방시켰으니까 우리 이 친구도 좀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카프로닥틸루스를 석방하라!